네, 사랑합니다. 오늘도 즐거운 수학 선생님이랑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네, 우리 감정초등학교 육 학년 학생들, 오늘은 수학 백십육 쪽입니다. 원뿔을 알아볼까요? 네, 일 번 물건을 모양에 따라 분류해 봅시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운 것 잠깐 보니까 원기둥과 어, 원기둥의 전개, 전개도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오늘은 원뿔에 대해서 배우려고 하는데요. 자, 먼저 어, 다는 원기둥이네요. 그리고 마도 원기둥, 그쵸? 그래서 위의 모양을, 물건을 이제 모양에 따라 분류해 보니까 원기둥 모양인 물건이 다와 그 다음에 마 이렇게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죠? 자, 그리고 원기둥 모양이 아닌 물건으로는 가, 그리고 나, 그 다음에 라 이렇게 있네요. 그래서 어, 원기둥이 원기둥 모양이 아닌 물건의 공통점을 보니까 선생님이 어, 실제로 실물을 가지고 왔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폭죽과 똑같은 모양의 그런 이제 음, 이 모양인데 바로 이런, 이런 거를 우리가 원뿔이, 원뿔 모양이라 합니다. 그래서 원기둥 모양이 아닌 물건의 공통점을 말해 보니까요. 우리가 원기둥은 밑면이 두 개였잖아요. 그리고 그게 평행이고 합동이었어요. 하지만 원뿔의 그 모습을 보니까 밑면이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쵸? 그리고 여기 이렇게 좀 뾰족한 부분이 어, 이런 꼭지점이 있네요. 그쵸? 그래서 우리가 선생님이 이제 어, 이 공통점을 한번 정리해서 적어볼게요. 여러분도 꼭 적어주세요. 자, 첫 번째로는 어, 이게 평평한 그 밑면, 면이 한 개입니다. 그쵸? 그래서 평평한 면이 한 개이고 어떤 모양이에요? 네, 밑면이 바로 원 모양입니다. 그쵸? 그래서 원입니다. 이렇게 적어주면 되고, 두 번째로는 이제 뾰족한 어, 부분이 이렇게 있네요. 그래서 뾰족한 뿔 모양입니다. 이렇게 어, 원기둥이 아닌 원뿔의 어, 공통점을 이렇게 적어보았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나와 있는 윗부분이 이렇게 뾰족한, 그리고 밑면이 원인 이런 입체 도형을 우리가 원뿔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원뿔에서 평평한 면은 면을 밑면, 그리고 옆을 둘러싼 굽은 면을 옆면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밑면과 옆면, 그리고 맨 위에 있는 이제 원뿔의 꼭지점이라고 나와 있네요. 그렇죠? 그래서 원뿔에서 뾰족한 부분의 점을 바로 원뿔의 꼭지점이라고 합니다. 원기둥에는 꼭지점이 없었어요. 모서리도 없고 꼭지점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원뿔에는 이렇게 꼭지점이 존재한다는 거 어, 우리가 기억하고 가겠습니다. 자, 이어서 백십칠 쪽입니다. 원기둥과 원뿔을 살펴보고 공통점과 차이점을 말해봅시다. 음. 자, 어떤 게 우리가 공통점으로 볼 수 있냐면은 원기둥, 원기둥을 위에서 밑으로 내려다보면은 어떤 모양이에요? 원 모양이죠? 원뿔도 마찬가지입니다. 위에서 한번 볼게요. 어, 위에서 보면은 원 모양입니다. 그쵸? 그래서 둘 다 공통점으로 말할 것 같으면 여기다 적어주면 되겠죠? 공통점은 위에서 본 모양이 둘 다 원이다. 위에서 본 모양이 이제 원입니다. 그쵸? 위에서 본 모양이 둘 다 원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 차이점은 앞에서 본 모양이 달라요. 그쵸? 어, 이 원기둥을 앞에서 보면은 우리가 봤던 그 휴지심이죠. 어, 휴지심을 앞에서 보면은 이제 직사각형 모양이 나와요. 그래서 이렇게 위에, 앞에서 보면은 직사각형 모양이 나옵니다. 그래서 차이점을 여기다 적어볼게요. 앞에서 본 모양이 이제 직사각형이 나옵니다. 그쵸? 그리고 원뿔 같은 경우에는 앞에서 본 모양이 삼각형이 나와요. 이등변 삼각형. 그쵸? 이렇게 음, 이등변 삼각형이 앞에서 본 모양을 그려보면은 이렇게 이등변 삼각형이 나옵니다. 그리고 밑면이, 밑면의 개수가 달라요. 지금 원기둥은 밑면의 개수가 두 개입니다. 그쵸? 근데 이 원뿔은 밑에서 밑면이 이제 한 개가 됩니다. 그쵸? 한번 읽어볼게요. 원뿔에서 원뿔의 꼭지점과 밑면에 이제 원 둘, 원의 둘레의 한 점을 이은 선분을 모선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모선이란 거는 이 원뿔에서 여기 이렇게 이, 선, 이 선을 모선이라고 하겠죠? 그래서 어, 여기 꼭지점, 원뿔의 꼭지점에서 원 둘레의 한 점을 이제 찍은 다음에 그것을 이은 선을 바로 모선이라고 합니다. 원뿔의 꼭지점에서 밑면의 수직인 선분의 길이를 바로 높이라고 합니다. 한마디로 쉽게 얘기해서 이 원뿔의 키를 의미합니다. 우리가 여러 번 배웠었죠? 그거를 바로 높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삼 번 원뿔의 높이와 모선의 길이 그리고 밑면의 지름을 재는 방법을 설명해 봅시다. 지금, 음, 높이 재는 거 보니까 이렇게 여기 원뿔의 꼭지점 이렇게 직각으로 여기 수직이 되, 되게 직각삼각형과, 어, 일반 자를 이용해서 이렇게 수직이 되게끔 우리가 키 잴 때 신체 검사할 때 이렇게 키 재는 거 알죠? 그것처럼 이렇게 재, 재면 되겠습니다. 여기 밑면에 영을 이렇게 기준을 잡고 재면, 재보니까 여기가 높이가 사 센티미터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모선의 길이는 여기, 어, 꼭지점, 꼭지점까지 길이를 영 센티미터부터 재가지고 해, 해다 보니까, 어, 오 센티미터 이렇게 나오고요. 밑면의 지름의 길이는 또 이렇게 자에다가 수직으로 직각삼각형을 이렇게 두 개를 이용해서, 어, 이 원의 가장 큰 그 원의 두 점을 이은 선분 중 가장 긴 거리가 바로 지름이겠죠. 그래서 지름을 보니까 사에서부터 십 센티미터까지 한마디로 육 센티미터가 되겠네요. 네, 이렇게 길이를 잴 수가 있고요. 자, 사 번 보겠습니다. 한 변을 기준으로 직각삼각형 모양의 종이를 돌린다면은 어떤 입체 도형이 되는지 알아봅시다. 어, 이 우리가 지금 여기 이렇게 삼, 직각삼각형이 있습니다. 이걸 한 바퀴 돌리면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밑에, 음, 삼각형이 돌아가면서 원 모양이 나오겠죠? 그래서 이렇게 나오고 여기 반대편으로 갔을 때는 이렇게 되고, 그쵸? 반대편으로 갔을 때는 이렇게 되고 해서 한마디로 쭉 돌았을 때, 어, 밑에 원이 생기게 됩니다. 그리고 반지름이 뭐겠어요? 바로 이 센티미터가 이게, 어, 반지름의 길이가 되겠죠? 그리고 원뿔의 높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떤 입체도형이 되는지 보니까 바로 이제 원뿔이 된다 라고 알 수가 있고요. 자, 그림을 완성해 보니까 이렇게 안 보이는 부분은, 어, 점선으로 그리면 되겠습니다. 보이는 부분은 실선, 안 보이는 부분은 점선, 이렇게 그려주면 되겠죠? 그리고 밑면의 지름은, 어, 사 센티미터가 되겠네요. 그쵸? 사 센티미터, 그 높이는 또 사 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 그쵸? 그래서 이 삼각형을 한 바퀴 삥 돌리면은 이렇게, 어, 지나간 모형, 지나간 그 자리가 다 도형이 된다고 해, 해보면은 바로 원뿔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름과 높이를 구할 수가 있는 거겠죠? 자, 그러면 이어서 선생님이 사진을 보여주겠습니다. 어, 이 사진은 우리가 원뿔과 원뿔과 원기둥의 공통점과 차이점에 대해서 이렇게 어, 적어 놓은 건데요. 여러분이 보면서 필기할 내용을 배움공책에 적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어서 수학 익힘책 팔십 쪽입니다. 여러분이 먼저 스스로의 힘으로 문제를 풀어보고 선생님의 영상을 시청해주세요. 어, 원뿔을 우리가 공부해봤는데요. 한번 원기둥과 원뿔에 어떤 차이가 있는지 비교해보면서 우리가 공통점과 차이점을 알고 가도록 할게요. 자, 일 번 어, 원뿔을 모두 찾아보세요. 자, 원뿔은 여기서 나와 라가 되겠죠? 그리고 가는 원기둥이 됩니다. 그리고 다는 뭐겠어요? 네, 삼각기둥이 되겠죠? 아, 죄송합니다. 삼각뿔입니다. 네, <laughs> 선생님이 실수를 했네요. 자, 그리고 이거는 우리가 어, 배운 거에서는 해, 이제 정의할 수 있는 도형이 없습니다. 그래서 어, 위아래에 있는 밑변이 서로 합동이어야 되는데 이거는 서로 크게 달라요. 그렇죠? 그래서 원기둥이 될 수가 없다는 거 확인하고 가면 되겠습니다. 자, 이 번 보기에서 빈칸 안에 알맞은 말을 싸, 찾아서 써 넣어보세요. 여기 뾰족한 부분은 바로 어, 원뿔의 꼭지점이 되겠죠? 원뿔의 꼭지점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자, 여기 밑면이 나오네요. 그렇죠? 밑면. 그리고 여기는 모선이 됩니다. 우리가 어, 교과서에서 배웠었죠? 꼭지점과 여기 원, 밑면에 원에 이제 저, 점을 찍어서 그걸 이은 선을 모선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원뿔의 키를 우리가 높이라고 하겠죠? 이 키를 잴 때는 우리가 밑면의 어, 중심, 중심과 여기 원뿔의 꼭지점을 이은 그 길이를 우리가 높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바로 옆면이 되겠네요. 이렇게 어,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삼 번 한 변을 기준으로 이제 직각삼각형이 있습니다. 그것을 돌려가지고 입체도형을 만들어 보니까 바로 원뿔이 나왔어요. 그러면 밑면의 지름과 높이를 구해보도록 할게요. 어, 이 원, 이 직각삼각형을 이렇게 삼백육십 도 삥 돌렸을 때는 그 지나간 흔적을 다 우리가 입체도형으로 만들었을 때 이렇게, 어, 원뿔이 완성이 됩니다. 그래서 밑면의 지름을 우리가 보니까 여기가 지금 반지름이 이 센티미터였잖아요. 그러니까 밑면의 지름은 우리가 사 센티미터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 밑면의 중심에서 원뿔의 꼭지점까지의 그 길이가 우리가 원뿔의 높이라고 했는데 여기서는, 어, 삼 센티미터라고 이렇게 알 수가 있네요. 네, 사 번입니다. 입체 도형을 보고 우리가 알맞게 써 넣어 볼게요. 어, 첫 번째 우리가 이제 오각기둥이 나왔어요. 오각뿔이 나왔어요. 그래서 오각뿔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죠?
그리고 밑에는 이제 원뿔이 나왔습니다. 밑면의 개수는 오각뿔도 하나, 그리고 원뿔도 하나겠죠? 밑면의 모양은 오각뿔은 바로 오각형, 원뿔은 원이 되겠습니다. 그쵸? 그리고 위에서 본 모양이, 음, 원뿔은 우리가 위에서 봤을 때 원이라는 걸 알았어요. 그쵸? 원뿔 위에서 봤을 때 원이고 오각뿔은 당연히 이제 오각형이겠죠? 그리고 앞에서 본 모양은 이 오각뿔이, 어, 앞에서 봤을 때는 여기와 여기 끝이 보이고 여기 꼭지점 이렇게 보이게 될 겁니다. 그쵸? 꼭지점끼리 보여서 결국에 삼각형을 이루는 그 모습이 볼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원뿔도 똑같이 삼각형이 됩니다. 그쵸? 그래서 공통점을 보니까 오각뿔이랑 원뿔의 공통점을 보니까 밑면의 모양에 따라서 밑면이 오각형일 때는 이제 위에서 본 모양이 오각형이 다 되고, 그리고 밑면의 모양이 원일 때는 위에서 본 모양이 원이 된다. 하지만 앞에서 본, 앞에서 본 모양은 둘 다 삼각형으로, 어, 공통점을 가진다. 이렇게 우리가 기억하면 되겠습니다. 자, 오 번. 모양과 크기가 같은 원뿔을 보고 나눈 대화에서 잘못 말한 친구를 찾고 그 이유를 써보세요. 네. 가는 밑면의 지름을 재는 방법이야. 네, 맞습니다. 우리 교과서에서 공부했었죠? 밑면은 어떤 모양일까요? 밑면은 우리가 원이라고 배웠었죠? 자, 밑면은 반지름이 팔 센티미터인 원이야. 지금 보니까 여기 사에서 십육까지 한마디로 지름이 지금 십이입니다. 지름이 십이예요. 그러면은 반지름은 얼마일까요? 반지름이 육이 됩니다. 그쵸? 하지만 여기 팔이라고 나왔네요. 그래서 이거는 틀리고 답은, 어, 반지름은 육 센티미터가 정답이라는 거죠. 그리고 원뿔의 높이는 몇 센티미터일까요? 지금 보니까 여기 영부터 팔까지 원뿔의 높이는 이거는 팔 센티미터가 맞습니다. 나는 높이를 재는 방법이고, 네, 맞고요. 높이를 재는 방법이고 높이는 팔 센티미터야. 네, 맞습니다. 그리고 모선의 길이는 얼마일까요? 다에서 지금 모선의 길이를 재고 있죠? 모선은 원뿔의 꼭지점과 밑면인 원의 둘레의 한 점을 이은 이제 선분이므로 모선의 길이가 영에서 십까지, 네, 십 센티미터가 맞는 것이겠죠? 다는 모선의 길이를 재는 방법이고 모선의 길이는 항상 높이보다 길어 라고 나왔어요. 어, 우리가 높이는 이 거리잖아요. 그쵸? 근데 모선의 길이는 높이보다 항상 깁니다. 그래서 여기 이 선이 이렇게 갔을 때 모선의 한 이 정도에 미치게 되겠어요. 그렇죠? 이렇게. 어. 그러니까 모선의 길이는 높이보다 항상 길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거는 좀 기억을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은찬이는. 그래서 다섯 가지 어, 다 읽어보니까 틀린 것은 바로 해원입니다. 그래서 무엇이 틀렸느냐? 어, 반지름의 길이가 길이가 팔 센티미터가 아니고요. 이제 육 센티미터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네. 자, 우리가 선생님이랑 같이 공부하면서 수학을 제대로 공부하는 거란 어떤 것인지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좀 더 우리 것으로 만들어가는 그런 수업이었는데요. 어, 이렇게 다섯 가지가 나왔을 때 이게 왜 맞고 왜 틀리는지 여러분이 설명할 수 있을 정도로 돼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다른 과목도 마찬가지인데 항상 공부를 할 때는 좀 분석적으로, 분석적으로 공부를 하고, 그리고, 어, 정답일 때는 왜 정답이 맞는지, 틀릴 때는 왜 정답이 아닌지를 우리가 설명할 수 있을 정도로 좀 깊이 있게 제대로 공부하는 그런 습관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어, 이번에도 그렇게 좀 공부 습관을 우리가 좀 다져나가도록 그렇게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